김성식 감독님, 김동수 배우님, 이동휘 배우님, 허준호 배우님, 강동원 배우님 함께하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연출을 한 김성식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귀한 시간, 추석을 앞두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영화 정말 재밌게 잘 만들었으니까 예, 재밌고 즐겁게 즐기다가 집에 안전하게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황 사장을 연기한 김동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계속해서 감탄하면서 강동원 배우를 찍으시면 됩니다. 네, 네, 저도 그러고 다니고 있습니다, 지금. 희끌희끌 보면서 비현실적이라서, 네. 그 강동원 배우를 좀 이따 여러분 한 시간 삼십팔 분 동안 시원하게 볼 수 있습니다. 네. 네, 아, 진짜 미치겠다. 야. 네. 아, 저, 추석 연휴 시작에 저희 극장, 저 영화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날도 궂은데 좌석을 이렇게 꽉 메워주셨네요. 여러분, 복 받으실 거예요. 네. 큰 복 받으시고 추석 연휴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랑하는 송파구민 여러분, 네, 저 여기서 영화 참 많이 봤었는데 여러분하고 또 이렇게 이 극장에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참 감회가 남다릅니다. 어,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제가 열심히 한번 웃겨봤으니까 마음을 열고 어, 시원하게 한바탕 웃으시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범찬 역을 맡은 허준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릴게요. 아, 너무너무 감사, 감사해서 그래요. 오늘 비도 오고 축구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점, 저녁 드시고 가시면 축구 못 보실 텐데도 이렇게 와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게 보시고요. 정말 괜찮다 싶으시면은 천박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건강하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 천박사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이제 천박사가 드디어 오늘 개봉을 했는데, 에, 많은 분들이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, 에, 영화가, 어, 이제 닷을 정말 잘 올렸습니다. 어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네, 이제 추석 연휴 시작인데, 어, 천박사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또 추석 때 가족분들과, 어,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연휴 기니까 푹 쉬시고요. 또 천박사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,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그냥 가면 좀 아쉬우시죠? 그래서 강동원 배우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타임을 진정하세요. 저희들이 이렇게 좌석 번호를, 좌석 번호 한번 확인해 주세요, 지금. 어, 뽑아서, 어, 당첨되신 분은 소정의 선물, 어, 짜파게티는 왜 이제 주는지 보면 아시죠? 인센스랑 키링 준비했습니다. 자, 감독님부터.
네, G열의 십구 번.
G열 십구 번. 어, 계신 분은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 여기서 안 보여. 그렇지. 아예 분위기 좋다. 자, 저, 여기 번호가 같아. 일월 십구 번. 아, 소리가 안 나오고 있어. 이열 십구 번.
F열 일 번.
네, 소리 한번, 아, 지금 이렇게. 그렇죠. 준비가 돼 있어.
이열 칠 번.
이열 칠 번. 신발 안 계세요? 네, 여기 말씀 좀 해주세요.
어, 어, G열의 일 번이요.
네. 핸드폰을 켜서, 어, 이렇게 저희 피디님이 찍어주실 거니까, 네. 좀, 네, 준비하시는 분은 꽃단장 꼭 하시고, 네. 시간을 드릴 테니까. 네, 서고 싶은 데 서시면 돼요. 여기 서고 싶은 데. 네. 네, 화내지 마세요. 명절 앞두고 왜 화를 냈어? 꼭 냈어. 어, 아, 진짜? 어, 와, 대박. 이상해. 네, 다 보시죠. 앞을 보세요, 앞을 보세요. 화내지 마시고, 제가 추석에 하면 천박, 아니, 말이 안 돼요. 아, 네, 어서오세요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심심하시죠? 네, 추석에 한번 천박사 한번. 추석에! 하나라도 한번 추석에! 감사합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마지막 분. 안녕하세요. 네. 네, 선물 받으시고. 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게 다 나눠드리면 저도 기분이 참 좋은데, 또 이제 다음 분들이 또 와서, 아, 여러분 영화 보셔야 되지. 자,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. 여러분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